여러분들도 진짜 이 바이크를 즐기기 위해서 사시는 건데 시간과 노력 조금만 더 투자하셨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오토바이 지나갈 때마다 짖네. 안녕하세요, 라이더부울입니다. 제가 오늘 똑같은 컨텐츠로 영상을 몇 번째 찍고 있는지 아십니까? 이게 벌써 세 번째 영상 촬영입니다. 세 번째. 저번 주 금요일에 부산 내려갈 때 한번 찍고 영상을 확인을 했는데 마이크 소리가 녹음이 안 됐더라고요. 그래서 후시 녹음을 할까 생각하다가 일요일에 한 번 더 찍었어요. 근데 일요일에도 마이크 소리가 안 들어갔더라고요. 너무 열받아가지고 바로 다른 마이크를 주문했습니다. 오늘도 녹음 안 됐으면 어떡하죠? 그래서 오늘 이야기해볼 컨텐츠는 화물거래할 때 주의해야 될 점입니다. 화물거래. 제가 이렇게 마템의 카페를 자주 들락날락 하는데 보면서 가장 안타까운 사연이 화물거래하다가 사기당한 분들 글을 볼 때마다 너무 가슴이 아프더라고요. 이 cb1100RS를 구매할 때 경기도에 가가지고 제가 화물거래해서 같이 기사분과 내려왔잖아요. 그때 기사분에게 전해들은 이야기도 있고 또 기사분께서 주의해야 될 점을 이야기를 좀 해주셨습니다. 자, 먼저 화물거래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매물을 찾아보겠죠. 마음에 드는 매물을 이렇게 찾아볼 겁니다. 근데 마음에 드는 매물을 딱 발견했는데 이게 내가 사는 지역과 거리가 멀 때 화물거래를 보통 이용하겠죠.
보통 중고 매물 이렇게 거래할 때 팁들을 다른 유튜버분들이 올려놓으신 거 보면 무조건 두 눈으로 확인해야 된다고 강조를 하십니다. 저도 제가 직접 두 눈으로 봐야 직성이 풀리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1100RS 살 때도 경기도로 올라갔던 거고요. 여러분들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시간을 반드시 내셔가지고 매물을 보러 직접 가시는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. 중고 매물 알아보고 거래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저도 한번 다음에 찍어보도록 할 거고, 오늘은 어쨌든 화물 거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거기 때문에 계속 이야기해보자면, 마음에 드는 매물을 발견하고 그 매물이 멀리 있다 그럴 때 인터넷에 화물 업체를 알아봅니다. 용달업체. 저 같은 경우는 바투메와 제휴를 맺은 거기 용달업체에 전화를 했습니다. 용달업체에 전화를 하셔서 무엇을 이야기해 줘야 되냐면, 언제 거래하고 장소가 어디고 몇 시에 거래하는지 이런 상세한 정보를 알려주면 됩니다. 자, 판매자와 얘기를 나누겠죠. 매물 확인 다 하고 나서 판매자분께 이제 용달업체를 보내려고 한다. 언제 거래하면 되느냐, 이렇게 약속을 잡겠죠. 이렇게 약속을 잡으시고 용달업체에도 그 해당 사실을 알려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그 업체에서 기사분을 배정을 해줍니다. 기사분 전화번호도 알려줄 것이고요. 그래서 이제 기사분과 연락을 이렇게 하게 될 텐데, 자, 해당 거래하기로 한 날이 되었습니다. 그러면 그 해당 날짜와 해당 시간에 용달 기사분이 딱 도착하겠죠. 도착을 해가지고 그 거래하기로 한 장소에 도착을 했습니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죠. 그런 다음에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이, 판매자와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게 아니고 거래 날짜를 잡고 나서는 화물 기사분과 용달 기사분과 커뮤니케이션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용달 기사분이 도착하고 바이크를 싣겠죠. 싣고 이제 서류 3장을 받고 여분의 키를 받고 뭐 물품 받아야 될 것들 다 받고 나서 용달 기사분이 그 구매자에게 전화를 하겠죠. 아, 지금 바이크도 싣고 받아야 될 서류들도 다 받았고 이제 입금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기사분이 이야기를 해줍니다.
그럴 때 기사분이 오케이 사인이 떨어졌을 때 입금을 해주셔야 됩니다. 그게 아니고서 왜 많은 분들이 사기를 당하시냐면 판매자분의 얘기를 듣고 입금을 시켜주기 때문입니다. 물론 그 판매하면서 사기치는 놈이 제일 나쁜 새끼긴 한데, 보통 화물 거래할 때 어떻게 사기치냐면 그 용달에 싣고 있는, 자기 오토바이를 싣고 있는 사진을 어디서 구해요. 구해가지고 구매자분한테 자, 이제 실었습니다. 출발합니다. 서류도 다 넘겨드렸습니다. 기사분한테 이제 입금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사기를 칩니다. 그러면은 그 사진만 보면은 당연히 구매자는 아, 이제 다 실었구나. 이거 내가 살라는 바이크 맞네. 그러면 이제 입금하면 되겠다. 그 용달차에 다 실었으니까 괜찮겠지. 이러고 입금을 덜컥 해주는데 입금하는 순간 어떻게 됩니까? 자신이 을이 되면서 잠수를 타겠죠, 이제. 그러니까 반드시, 오우씨 놀래라. 그러니까 거래 날짜를 잡기 전까지는 당연히 판매자와 연락을 취하셔야겠죠. 뭐 언제 거래하면 되겠습니까? 몇 월 며칠에 하면 되겠습니까? 뭐 이렇게 거래 날짜를 잡으시고, 그 다음에 용달업체를 섭외하신 다음에는 그 뒤로는 그 용달 기사분과 연락을, 커뮤니케이션을 취하셔야 됩니다. 자, 간단하게 요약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자, 매물을 알아본다. 그 다음에 매물을 발견한다. 괜찮은 매물 발견한다. 그 다음에 시간을 내서 매물을 보러 가겠죠. 또는 중검단을 이용한다. 그래서 아, 이 매물을 사야겠다고 마음을 먹게 됐을 때 용달 업체를 알아본다. 그런 다음에 이제 판매자와 거래 날짜를 잡는다. 자, 거래 날짜를 잡고 나서는 이제 기사분과 연락을 취하시면 됩니다. 기사분이 해당 날짜에 거래하기로 한 장소에 딱 도착을 하셨으면 그 용달 기사분이 자, 화물차에 그 바이크를 싣고 서류 3장을 받고, 와샤! 그 다음에 뭐 여분의 물품들, 여분의 키 이런 것들을 받고 나서 구매자에게 아, 이제 입금해 주셔도 됩니다. 이렇게 오케이 사인이 떨어졌을 때 입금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제 조금 이해가 되십니까?
와우. 그러니까 화물 거래하실 때 특히 조심하시고, 저는 좀 의심이 많아서 화물 거래를 한다 하더라도 제가 직접 옆에 타고 내려왔잖아요. 여러분들도 진짜 이 바이크를 즐기기 위해서 사시는 건데 시간과 노력 조금만 더 투자하셨으면 좋겠어요. 이 좋은 바이크는 그냥 얻어지는 게 아니잖아요. 중고거래할 때 내가 얼마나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느냐에 따라서 어떤 바이크를 타는지 결정되는 것 같아요. 저는 지금 그때 경기도 가서 그렇게 고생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만족하고 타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시간을 투자하시길 바랍니다. 자, 어쨌든 이 컨텐츠 보시고 화물 거래하실 바린이 분들? <laughs> 조금 타셨던 분들도 화물 거래 안 해보신 분들은 당할 수도 있잖아요. 어쨌든 바린이 분들이나 이 화물 거래 하실 분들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또 다음에는 다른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. 안녕!
개가 오토바이를 타네요. <laughs> 귀엽다. 아, 예. 동영상이라 가지고요. <laughs>